시어머니 김옥련 여사 83세에게 명절은 가문의 질서와 자신의 권위를 확인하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며느리 박선영 57세는 30년간 그 의식을 치르며 인내해왔습니다. 박선영은 정갈하게 상을 차렸으나 김옥련의 매서운 눈빛은 상 위에 놓인 갈비찜으로 향했죠. 김옥련은 갈비찜의 간이 예년보다 덜 짜다는 이유로 주변 친척들이 보는 앞에서 며느리에게 모욕적인 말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던 친척들은 어색하게 침묵하거나 서로 눈치를 보며 불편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 순간 박선영의 30년간 쌓아온 인내심이 마침내 바닥을 드러내며 폭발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제 더는 못하겠습니다. 오늘 이후로 시댁과의 모든 왕래를 끊겠습니다. 며느리의 파격적인 선언은 쩌렁쩌렁한 정적을 불러왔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중재는커녕 그저 방관하며 사태를 악화시켰을 뿐입니다. 박선영은 즉시 두 자녀에게 짐을 챙기게 하고 시댁을 떠나 친정으로 향하며 물리적인 단절을 실행에 옮깁니다. 김옥련은 며느리의 행동을 자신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인식하고 격렬하게 분노했습니다. 다음 날 김옥련은 시댁 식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며느리의 험담을 퍼뜨리며 여론전을 시도했죠. 박선영은 남편 최민호에게 일방적인 단절 통보 문자를 보내며 관계의 냉각화를 확인시킵니다. 김옥련은 며느리 없이 홀로 차례상을 준비하며 깊은 고립감에 빠집니다. 아들 최민호는 매일 두 여인에게 연락하지만 어느 쪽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지 못하고 괴로워합니다. 며느리 없이 맞이하는 첫 명절, 시어머니 김옥련 83세의 집은 예년과는 달리 썰렁함이 감돕니다. 김옥련은 며느리가 떠난 후 처음으로 모든 명절 준비를 혼자 감당해야 했죠. 그녀는 극심한 피로와 함께 며느리 박선영이 사라진 공간에서 오는 깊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김옥련은 동네 지인들을 만날 때마다 며느리 이야기를 꺼내며 자신의 고통을 과장하고 며느리를 깎아내리는 데 집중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희생자임을 강조하며 주변의 동정을 얻으려 했죠. 이 소문은 곧 며느리 박선영이 일하는 회사 동료의 귀에 간접적으로 들어가 박선영에게까지 전달됩니다. 박선영은 시어머니의 험담 행태에 분노하며 시댁과의 단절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냉담한 태도를 취합니다.
어머니가 계속 이러시면 이혼 서류를 준비할 수도 있어요. 며느리는 남편에게 이혼 가능성을 언급하며 냉정하게 경고했습니다. 김옥련은 단절이 길어지자 처음에 끓어오르던 분노는 점차 사라지고 집안의 적막함 속에서 외로움과 불안감이 뒤섞이는 것을 느낍니다. 이웃 주민은 김옥련이 혼자 마트에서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힘겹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안쓰럽게 여깁니다. 박선영의 은 할머니에게 받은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으며 이는 박선영의 마음 한편에 무거운 짐으로 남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어머니와 아내를 모두 설득하지 못한 채 술에 의지하는 시간이 눈에 띄게 늘어갑니다. 김옥련은 며느리가 자주 앉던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무언가가 빠져나갔음을 희미하게 감지합니다. 최민호는 아내 박선영의 냉랭한 태도에 절망하며 어머니 몰래 아내의 친정 근처를 맴돌며 재회를 시도하지만 번번이 실패합니다. 단절 후 6개월이 흐른 시점 며느리 박선영 57세는 남편 최민호와의 별거 상태를 끝낼지 여부를 심각하게 재고하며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납니다. 박선영은 냉철한 태도로 이혼의 실익을 계산하지만 30년 결혼 생활의 무게 앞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시어머니 김옥련 83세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손떨림을 겪기 시작했지만 아들에게 폐를 끼쳐 다시 관계를 억지로 만들고 싶지 않아 병원 방문을 계속 미룹니다. 남편 최민호는 아내에게 매일 장문의 문자로 용서를 구하고 어머니에게는 단절을 끝내달라고 호소하며 완전히 지쳐버린 상태입니다. 박선영의 친정 어머니는 딸에게 시어머니의 완고함이 어쩌면 외로움의 표현일 수도 있다는 조언을 건네며 딸의 복잡한 마음을 흔듭니다. 결국 김옥련은 더는 버티지 못하고 혼자 병원을 찾았고 담당 의사에게서 뇌졸중 초기 진단을 받습니다. 김옥련은 자신의 병명을 숨긴 채 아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몰래 처방받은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죠. 아들 최민호는 어머니의 건강 악화를 모른 채 아내 박선영에게 마지막으로 가족 모임을 제안하지만 단호하게 거절당합니다. 박선영은 단절이 길어질수록 자녀들이 오히려 할머니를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며 복잡한 심경에 사로잡힙니다.
김옥련은 밤중에 거동이 더욱 불편해지자 도움을 청할 곳이 없다는 현실에 극심한 공포를 경험합니다. 최민호는 어머니와 아내에게서 동시에 외면당했다고 느끼고 심한 절망감에 빠져 자포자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시어머니 김옥련 83세는 새벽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져 병원 응급실로 후송됩니다. 담당 의사는 급히 아들 최민호에게 연락하여 어머니가 심각한 중풍 상태이며 장기적인 간병이 필수적이라고 냉정하게 통보했습니다. 최민호는 어머니의 병상 앞에서 극심한 절망감에 빠졌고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며느리 박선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발 어머니를 한 번만 봐줘. 며느리 박선영은 남편의 연락을 받고 차갑게 거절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남편의 절규와 같은 목소리에 그녀는 결국 냉정함을 잃고 병원 방문을 결정하게 됩니다. 병실에 도착한 박선영은 산소 호흡기를 달고 의식 없이 초췌하게 누워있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30년간 완고하고 강인했던 시어머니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약하고 가느다란 노인만 남아 있었습니다. 박선영이 침대 곁에 잠시 머무르며 깊은 상념에 잠겨있던 그 순간 의식이 희미한 김옥련의 입에서 힘겹게 혼잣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선영아, 미안하다. 며느리는 30년 동안 시어머니에게서 가장 듣고 싶었던 사과에 귀를 의심하며 눈물을 터뜨렸고 충격과 혼란에 사로잡혔습니다. 병실을 지키던 간호사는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손을 조용히 잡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박선영은 병실을 나서며 남편에게 잠시 멈췄던 단절을 일시적으로 풀고 간병인을 구할 때까지 자신이 돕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아내의 결정에 안도와 기쁨을 느끼면서도 어머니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며느리 박선영 57세는 다음 날부터 곧바로 간병을 시작하며 시어머니 김옥련 83세의 몸을 닦아주고 식사를 챙겨주는 등 지극히 헌신적으로 돌봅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인 김옥련은 며느리의 헌신적인 간병에 연신 눈물을 흘리며 고마움을 표현하려고 애썼습니다. 박선영은 과거의 완고함은 사라지고 약해진 노인만 남아있는 시어머니의 모습에서 깊은 연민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병원 원무과 직원은 며느리의 극진한 간병 태도에 놀라움을 표하며 이례적이라 여겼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어머니 병실을 찾아왔지만 아내가 어머니를 돌보는 모습 앞에서 차마 방해할 수 없어 병실 밖에서 서성일 뿐이었습니다. 박선영은 간병 기간 동안 시어머니가 과거에 자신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배경, 즉 시집살이의 고통에 대해 어렴풋이 짐작하게 됩니다. 의식이 돌아올 때마다 김옥련은 며느리의 손을 잡으려고 힘겹게 애썼고 박선영은 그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며느리는 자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던 오래된 미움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최민호는 어머니의 병간호를 돕는 아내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현하며 과거의 자신의 무책임함을 사과했습니다. 박선영은 시어머니 간병을 통해 남편과의 냉랭했던 관계도 서서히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느리 박선영 57세의 정성스러운 간병 덕분에 시어머니 김옥련 83세는 점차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발음은 여전히 불분명하여 완벽한 의사소통은 어려웠습니다. 며느리는 그러나 시어머니의 눈빛과 작은 몸짓만으로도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여 세심하게 챙겨주었습니다. 김옥련은 며느리가 가져다준 따뜻한 죽을 먹으며 감사와 미안함이 뒤섞인 눈물 한 방울을 흘렸고 며느리 박선영은 그 눈물의 의미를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요양병동의 다른 환자 보호자들은 박선영의 헌신적인 태도를 보고 깊은 감동을 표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박선영은 간병 기간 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미움이 사라지고 시어머니를 그저 인생의 한 노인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김옥련은 며느리에게 30년 동안에 쌓인 미안함을 작은 손짓과 눈빛으로 표현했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의 회복 과정을 눈으로 직접 보며 자신이 얼마나 무책임했는지 깨닫고 깊이 반성했습니다. 박선영의 자녀들은 병문안을 와서 할머니의 호전된 모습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박선영은 이 모든 변화를 겪으며 미움이 사랑보다 얼마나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지에 대한 진리를 깨닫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어느 날 김옥련은 며느리에게 가장 아끼던 낡은 결혼 반지를 물끄러미 건네며 말없이 마음을 전했습니다. 시어머니 김옥련 83세는 며느리 박선영 57세의 도움으로 마침내 퇴원하는 날을 맞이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있던 김옥련은 며느리를 바라보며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선영아, 내가 평생 너에게 못되게 굴었다라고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이어서 나 같은 시어미 용서해다오라고 불분명하지만 진심을 담아 사과했습니다. 며느리 박선영은 눈물을 흘리며 시어머니의 진심을 받아들였습니다. 어머니, 괜찮아요. 이제 다 잊고 이제부터는 진짜 가족으로 살아요. 박선영은 대답하며 시어머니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어머니와 아내의 포옹을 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두 사람에게 다시는 가족 문제에서 회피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병원 의료진은 이 극적인 고부관계의 회복에 진심으로 축하를 보냈습니다. 박선영은 시어머니를 간병시설 대신 집으로 모셔와 함께 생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김옥련은 과거의 권위적인 행동을 모두 버리고 며느리에게 진심으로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선영은 더 이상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아내와 어머니를 위해 헌신하며 과거에 무책임했던 잘못을 만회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김옥련은 며느리가 차려준 밥상 앞에서 처음으로 고맙다는 말을 분명히 발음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시어머니 김옥련 83세의 건강은 많이 회복되었고 이제는 휠체어 없이 집안을 천천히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며느리 박선영 57세과 김옥련은 함께 집 주변 텃밭에서 꽃을 가꾸거나 소소한 대화를 나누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옥련은 박선영의 자녀들에게 따뜻한 눈빛으로 용돈을 건네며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진심 어린 손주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남편 최민호는 퇴근 후에는 어머니와 아내를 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진정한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헌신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박선영은 거실에서 웃으며 대화하는 시어머니와 남편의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과거 30년간의 냉랭함이 사라진 그들의 집은 이제 따뜻한 온기가 가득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박선영은 이 모든 과정이 증오가 아닌 용서와 사랑을 선택한 결과였음을 스스로에게 확인하며 만족했습니다. 어느 날 김옥련은 며느리에게 자신이 젊은 시절 겪었던 지독했던 시집살이의 아픔을 처음으로 고백했습니다.
박선영은 그 고백을 듣고 비로소 시어머니의 완고함 뒤에 숨겨진 깊은 상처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움과 단절을 넘어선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며 따뜻하게 마무리됩니다.